우리 보육교사 교육원은 정부의 맞춤형 교육으로부터 출발하여 그동안 수차례 영유아 보육법도 개정하고 교과목도 개정해서 어느덧 육십이만 보육교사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모든 분들과 우리 이십여만 명 보육교사 선생님들의 건강과 그리고 하고 계시는 모든 일의 정진을 기대하고 그리고 감사하면서 축하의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사회복지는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전문인입니다. 그 사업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이 문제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그 예방의 가장 첨병이 누구냐? 그게 바로 보육 전문인입니다. 보육 전문인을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많이 훈련받고 또 배출된 그 기간이 벌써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 이십 년은 새로운 한국의 이십 년을 뜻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아이에게 희망을 주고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전문성을 크게 당당하게 느끼면서 열심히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간 보육교사 교육원은 보육교사 양성을 통해 우리나라 보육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왔으며 국민의 평생학습을 지원하는 발판을 마련하여 왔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보육교사 교육원에서 배출되는 미래의 보육교사들이 우리나라 보육사업 발전의 촛불의 역할을 하시기를 기원하며 다시 한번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보육 현장의 질적 변화를 지켜보았고 보육정책의 변화를 보아왔습니다. 보육교사 교육원이 보육 현장에 기여한 점도 컸습니다. 앞으로 보육교사 교육원이 보육교사를 양성하는 교사교육기관으로 그 역할을 다할 것이며 보육의 중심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합니다. 감동스러운 첫 걸음마를, 삐뚤빼뚤 써내려간 첫 글씨를, 처음으로 그린 엄마 아빠 얼굴을, 처음으로 세상을 배우고 처음으로 기쁨을 주었던 그 순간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아이들이 세상을 처음 만나고 배우는 순간, 그 모든 순간을 함께 해온 사람들, 보육교사 교육원이 이십 년을 맞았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은 무한한 가능성을 지녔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을 결정짓는 것은 영유아를 대상으로 한 첫 교육, 바로 보육입니다. 그것은 전통적으로 엄마의 몫이었지만 시대는 빠르게 변화해왔습니다. 여성의 사회 참여가 늘어나고 영유아 보육은 사회적 논의의 중심에 서왔습니다. 그런 변화 속에서 엄마의 마음으로, 엄마의 현명함으로 영유아의 전문 교육을 맡아온 사람들. 보육교사 교육원은 성인과 국가 중심의 보육정책이 아닌 영유아의 발달적 욕구를 최우선으로 하는 영유아 중심의 보육정책이 실현되기 위해 앞장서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 우리의 희망을 위해 따뜻하고 현명한 첫 교육을 펼치고 있는 곳, 바로 보육교사 교육원입니다. 우리는 얼마 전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 위기는 우리의 지난 시간을 뼈아프게 돌아보고 다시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일 년이라는 짧은 교육기간, 그로 인한 전문성의 저하, 이제 이 모든 한계를 뼈아프게 인정하고 우리 보육교육은 다시 일어서고 있습니다. 철저한 반성을 토대로 우리는 바로 눈앞이 아닌 멀리 내다보는 혜안을 담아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한 운영 내실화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우리는 만 오 세 이하 영유아들의 보육 분야를 강화하고 특성화하며 그에 따라 맞춤형 교육, 소수 정예 교육을 실시해 나갈 것입니다. 비온 뒤에 땅이 굳듯 우리 보육교육은 시련을 이겨내고 더 큰 비상을 이뤄낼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출발점에 섰습니다. 그리고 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보육의 패러다임은 한국형 보육이 이 땅에 건강하고 단단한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 우리 보육교사 교육원은 한국형 보육을 실천할 보육교사를 양성해 나갈 것입니다. 보육교사 교육원은 그러한 한국형 보육 인재를 길러내고 그들이 더욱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내실 있고 효율적인 전략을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희망, 우리의 미래, 그 소중한 가치를 지켜나가기 위해 우리는 아름다운 교육, 따뜻한 교육, 창의적 교육, 그리고 내일을 생각하는 큰 교육을 실현해 나갈 것입니다. 희망을 향한 아름다운 비상. 보육교사 교육원은 지난 이십 년의 값진 시간들을 품고 새로운 보육교육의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날아오를 것입니다.